오늘은 열매의 복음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약속의 열매를 맺으려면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길이 열리지 않거나 일이 잘 풀리지 않으면 우리는 의심합니다. 과연 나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될까? 그런 의구심이 들 때가 있죠. 분명히 연초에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겠다 약속하셨는데 그때 큰 감동을 받았는데 새 일은커녕 고난이 가득하고 모든 문이 닫혀있는 듯한 깝깝한 상황 가운데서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하신 것 같은데 그 약속이 성취되지 않는 것은 아닐까 우리가 의심할 때 있습니다. 이런 의심과 내적 갈등은 비단 우리만 겪는 과정이 아니라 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통과한 의례입니다. 아, 아브라함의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창세기 십이 장에서 하나님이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러면 네가 복이 되고 너를 통해서 큰 민족을 내가 이루겠다 약속하셨죠. 그 약속을 믿고 먼 길을 왔는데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나도 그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큰 민족의 조상이 되기는커녕 아들 하나가 없습니다. 그래서 흔들릴 때 있었죠. 하지만 우리는 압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신실하게 성취하셔서 이삭을 주셨습니다. 백 세 때 약속의 씨앗을 주셨는데 그 이삭을 통해서 수많은 이스라엘 민족이 탄생하게 되었고, 그게 구약 이야기죠. 신약으로 넘어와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따르는 모든 성도들도 아브라함의 영적 자손이 됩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칠 절을 보시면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우리 모든 성도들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창세기 십이 장에서 처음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아들 하나 없었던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어요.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알처럼 수많은 자손을 너에게 주겠다. 그 약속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가 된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이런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가 반드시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냥 약속의 열매가 조금 맺히는 게 아니라 아브라함처럼 풍성하게 어마어마한 약속의 열매가 가득 맺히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다시 한번 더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약속의 열매를 맺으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 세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첫 번째 기억해야 할 사실은 더딜지라도 약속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더딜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된다라는 약속을 꼭 붙잡아야 우리는 약속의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을 보시면 자, 우리 성탄절 때 항상 묵상하는 말씀이죠. 십팔 절에 성령으로 예수님께서 잉태되고 그 소식을 요셉이 듣게 되고 이십 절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꿈에 나타납니다. 요셉을 부르는데 뭐라고 부르죠? 그냥 요셉아 요셉아 부르지 않고 뭐라고 부릅니까? 다윗의 자손 요셉아라고 부릅니다. 이 요셉 앞에 다윗의 자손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다윗의 자손이라는 표현은 일 장 일 절에도 있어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으로 오는 것은 유대인들에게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다윗의 자손에 대한 약속이 이미 천년 전에 기록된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사무엘하 칠 장 십일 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다윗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천년 전에 내가 네 몸에서 날 씨를 너의 뒤에 세우겠다. 그리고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겠다. 분명히 약속하셨어요. 여기서 씨는 단수입니다. 한 사람입니다. 다윗 이후에 많은 자손들이 아니라 딱 한 명의 자손을 말하는데 일 차적으로는 솔로몬 같지만 솔로몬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솔로몬의 나라가 견고하게 되지 않았어요. 결국 남북으로 나뉘게 되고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남유다는 바벨론에 망했지요. 그의 나라가 견고하게 영원히 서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씨는요, 솔로몬이 아니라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메시아를 뜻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견고하게 서는 겁니다. 지금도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계속 하나님의 나라를 견고하게 확장해 나가고 계셔요. 캄보디아에도, 네팔에도, 제삼 세계 선교지에서 지금도 복음의 확장이 일어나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견고하게 서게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윗의 자손, 그래서 이 단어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천년 전에 하셨던 그 약속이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자, 이 약속뿐만 아니라 이십이 절을 보시면 이 모든 된 일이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다 라고 말하면서 구약에 있는 예언된 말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십삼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예, 여기까지요. 자, 이 말씀이 어디에 기록되어 있냐 하면요, 여러분 성경 각주를 보시면 이사야 칠 장 십사 절로 되어 있죠. 자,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똑같은 말씀이 예수님 탄생하시기 칠백 년 전에 이사야 시대에 이미 선포된 예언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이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었다는 겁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예수님이 그냥 태어나셨는데 우연히 태어나신 게 아니라 이천 년 전에 아브라함을 통해서 내가 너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겠다. 너를 통해서 복을 주겠다, 이 땅에. 그래서 아브라함, 그리고 천년 전에 다윗을 통해서, 그리고 칠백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계속 약속하신 그 말씀이 성취된 사건이 무엇이냐? 바로 예수님이 탄생한 사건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탄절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인사하지 않습니까? 이 인사가 예사롭지 않은 인사예요. 이 인사에는 어떤 영적인 의미가 담겨 있느냐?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십니다. 이천 년이 지나도 천 년이 흘러도 칠백 년 전에 그 예언 그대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그대로 실현됩니다. 이 교훈이 메리 크리스마스 이 인사에 담겨 있다는 거예요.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약속하셨다면 반드시 성취하십니다. 이 사실을 믿어야 돼요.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에 보시면 베드로 사도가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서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주께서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사실을 잊지 말라고요. 그런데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은 더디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아, 주의 말씀은 너무 더뎌. 왜 이렇게 느릴까 생각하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공간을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시간을 만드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공간을 만드셨기 때문에 여기에도 계시고 세상 어디에도 지금 다 계셔요. 우리는 지금 예배당에 있으니까 예배당 밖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모르죠. 이 공간의 제약을 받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신 분, 공간을 초월하신 분입니다. 왜냐하면 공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기에. 근데 하나님은 공간만 창조하신 게 아니라 시간도 창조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과거, 현재, 미래가 있어요. 미래의 일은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시간을 창조하시기 때문에 시간의 제한에서 벗어나 계십니다. 그래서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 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태초부터 이 세상의 종말까지 통으로 다 보고 계시는 거예요. 모든 시간에 하나님이 통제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천 년 후에 이루어진다 해도 하나님은 모든 시간을 다 내려다보고 계시기 때문에 약속하신 것은 그대로 이미 이루어진 것과 진배 없어요. 그러니 하나님의 약속은 더딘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열매 맺습니다. 우리에게, 여러분 가정에게 주신 감동과 약속의 말씀이 있다면 하나님의 적절한 때에 반드시 이루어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박국 이 장 삼 절을 보시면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고 말해요. 우리가 느낄 때는 더뎌 보여요. 하지만 기다리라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최적의 시간에 하나님의 약속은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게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지 않으면 하나님의 약속이 계속 더디게만 느껴지는 거예요. 제가 청년부 시절에 찬양 인도를 했거든요. 청년부 예배 때. 못 믿으신 분들 표정이 계시는데 제가 기타를 치고 찬양 인도를 했습니다. 그럼 청년들이 청년부실에서 막 뜨겁게 찬양을 해요. 손을 들고 또 눈물을 흘리고 열정적으로 찬양을 하는데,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그때 많이 불려졌던 찬양 중에 오신실하신 주라는 찬양이 있어요. 기타를 치면서 오신실하신 주, 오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이 찬양을 인도를 하는데 많은 청년들이 뜨겁게 그 찬양을 불렀어요. 그런데 맨 앞에 앉아 있었던 제 동기, 제 친구 한 명이 손을 들고 눈물을 흘리면서 그 찬양을 같이 불러요. 그런데 너무 크게 열정적으로 부르니까 제가 앞에서 소리가 다 들리잖아요. 이렇게 부릅니다. 오신실하신 주, 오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잊었나. 그래서 제가 예배 끝나고 물어봤어요. 왜 그렇게 불렀냐고. 자기는 기억이 안 난대요. 자기 마음 중심으로 찬양하다 보니까 야, 너무 힘들고 어려우니까 주님께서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을 잊었나, 왜 이렇게 더디 응답될까, 응답될까, 그 고민에 빠져서 찬양을 불렀던 거죠. 우리는 더디게 느껴질지라도 주님은 속히 반드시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육 장 십삼 절 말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이 약속을 받는 방법이 뭐 어디에 있습니까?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그 약속을 기다린 거예요. 오래 참았어요. 그랬더니 끝내 그 약속의 열매를 맺었다는 거예요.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약속이 더디게 느껴질지라도 하나님의 완벽한 시간표를 신뢰하시고 이 약속은 반드시 성취된다, 믿음으로 나아가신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약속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기억해야 할 두 번째 사실은요, 고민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사람이요? 고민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은 성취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되는데 누구를 통해서 성취되냐? 고민하는 사람을 통해서 성취된다는 거예요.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자, 지금 천사가 요셉에게 다윗의 자손 요셉아 이렇게 불렀잖아요. 그 당시에 일 세기 당시에 다윗의 자손들이 요셉밖에 없었을까요? 아니면 꽤 많았을까요? 일 번입니까? 이 번입니까? 자, 다른 질문 드릴게요. 혹시 여러분 가운데 김해 김씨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김해 김씨. 네, 한 세 분쯤 계시네요. 네, 손 내리시고. 자, 전주 이씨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전주 이씨. 전주 이씨 좀 더 많, 오유, 전주 이씨 한 일곱 분 되시네요. 손 내리시고. 이분들은 왕족이십니다. 왕의 가문이시잖아요. 그래서 표정을 보니까 예배 오실 때도 벌써 이렇게 자신감 넘치시는 표정이신 것 같아요. 자, 지금 김해 김씨, 전주 이씨 왕족이시잖아요. 많아요. 그 당시에 다윗 시대 이후 천년이 흘렀어요. 다윗의 자손 많았을까요? 적었을까요? 꽤 됐을 거예요. 요셉만 다윗의 자손 아닙니다. 근데 왜 하나님께서 요셉을, 그 한 사람을 정했을까요? 왜 그 사람을 축복의 통로로 삼으셨을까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그냥 예수 믿고 구원받고 천국 가는 게 아니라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고 하나님께 붙들려 쓰임받는 인생이 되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그 열매를 맺는 복된 인생으로 삼으셔야 되는데, 요셉처럼 하나님이 내가 요셉을 사용하겠다, 저와 여러분을 보시고 내가 너를 사용하겠다, 그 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고민해야 돼요. 요셉은 고민하는 사람이었어요. 자, 십팔 절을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소개합니다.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되었습니다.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했습니다. 자, 이 이야기를 조금 자세히 이해하려면 유대 관습을 아, 아셔야 돼요. 유대인들은 약혼한 다음에 한 일 년 지나고 나서 결혼을 하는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약혼 수준이 아니라 거의 결혼과 동등합니다.
결혼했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약혼한 다음에 일 년 정도 동안 남편은 뭐 하냐? 집 지어요. 집을 다 지으면 한 일 년 정도 걸리겠죠? 그러면 신부 집으로 다시 와요. 그럼 그날부터 결혼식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비유를 보면 신랑 대신 예수님을 예비하라 해서 신부의 친구들이 등불을 밝히고 기다리잖아요. 언제 올지 몰라요. 그러니까 한 일 년 정도가 걸리는데 어렴풋 예측하지만 정확한 날짜는 그날과 그 시는 아무도 몰라요. 그 일 년 동안이 약혼 기간인데 결혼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때는 서로의 정죄를 지키고 동침하지 않습니다. 결혼하는 날까지. 그래서 이 일 년이 굉장히 중요한 날이에요. 그런데 이 일 년이 채 지나기도 전에 요셉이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듣습니다. 마리아가 임신했대요. 성령으로 잉태되었지만 그 사실을 누가 믿겠습니까? 당사자 말고는. 그래서 요셉이 고민에 빠집니다. 어떻게 할까? 하지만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하더니. 자, 여러분, 의로운 사람의 뜻이 뭐죠? 공의로운 사람, 정의로운 사람, 어떤 의미입니까? 우리가 자칫 오해할 수 있습니다. 정의로운 사람은 시시비비를 확실히 분별해서 상벌을 아주 정확하게 주는 사람, 그 사람 정의로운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성경이 말하는 의인은 그게 아니에요. 표면적으로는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 문자적으로 기계적으로 잘 지키는 사람이 의로운 사람 같지만 그러지 않습니다. 이 정혼 기간에 간음을 해서 임신을 했다. 그러면 신명기나 레위기 율법에 의해서 돌에 맞아 죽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요한복음 팔 장에 보시면 간음하다 잡힌 여인을 끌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오죠. 예수님, 율법에는 이 사람 죽이라고 했는데 어떻게 할까요? 라고 예수님을 궁지에 몰아넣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의로운 사람들인가요? 아니요. 칭찬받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책망받았습니다. 돌 없는 자가 먼저 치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이들은 하나님이 내리신 율법을 잘못 해석하고 있었어요. 왜 하나님이 율법에 간음한 사람 남녀를 불분하고 돌로 쳐 죽이라고 아주 무서운 그런 법을 제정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가정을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신랑과 신부를 너무 아끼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들을 건강한 가정, 아름다운 가정으로 보호해 주기 위해서 제정한 법이라는 거예요. 절대 너희들 한눈 팔면 안 된다. 너희들의 가정을 끝까지 잘 지켜야 된다. 이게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뜻을 문자적으로만 해석하면 사람들을 난도질하고 사람들을 정죄하는 아주 나쁜 도구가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형제가 평소에는 사이가 좋은데 먹을 것 앞에서 늘 싸우는 형제가 있다고 예를 듭니다. 피자가 오면 내가 더 많이 먹겠다고 막 이렇게 때렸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보고 너무 마음 아파서 이제 피자는 무조건 반이다, 반. 형 반, 동생 반. 예외 없다. 이렇게 법으로 만들었어요. 근데 피자가 또 다음날 배달이 왔는데 그날따라 한 시간 전에 형이 배부르게 먹었어요. 근데 동생은 하루 종일 굶었어요. 자, 형이 의롭다면 이 피자 어떻게 될까요? 나 안 먹어도 되니까 너 많이 먹어. 이게 의로운 동생이잖아요. 아니, 의로운 형이잖아요. 이게 아버지의 마음을 잘 해석한 형이에요. 아버지는 비록 오십 대 오십 정확하게 갈라서 먹어 라고 말했지만 그 의도는 싸우지 말라는 거거든요. 지금 요셉은 율법대로 이 일을 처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의로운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은 어디 있을까? 마리아를 향한 하나님의 뜻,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 무엇이 마리아를 위한 일일까? 고민 고민했습니다. 그래서 율법대로 행하지 않고 그것을 조용히 가만히 드러내지 않고 끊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 귀한 의로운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약속을 성취해 나가시는 거예요. 이십 절에 이 일을 생각할 때, 이 생각하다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여러분, 어떤 일을 할 때 생각하십니까? 고민하십니까? 뭐가 하나님의 뜻인지 기도하십니까? 하나님의 뜻을 진지하게 묻고 묻고 또 묻습니까? 요셉은 그랬어요. 이 생각하다라는 아주 독특한 헬라어 단어가 사도행전 십 장 십구 절에 한 번 더 나오는데요. 베드로가 보자기 환상을 계속 반복해서 보죠. 이 일이 무슨 사인인가? 무슨 게 뭐가 하나님의 뜻인가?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임합니다. 고넬료가 보낸 두 사람을 인도하고 이 일을 통해서 최초로 이방인 가정이 세례받고 성령받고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있죠. 하나님의 선교의 새 장이 확 열리는 그 시점이 베드로가 생각할 때에 뭐가 하나님의 뜻일까? 뭐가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일까? 고민하고 생각하고 기도하고 주님의 뜻을 찾고 구하는 그 영혼을 주님께서 기뻐 받으셔서 그 사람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다는 거예요.
성탄 시즌에 제가 참 좋아하는 신약 학자가 한 분 계시는데 그분이 칼럼을 짧게 썼어요. 제가 그 칼럼을 읽고 참 감동을 받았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제목은 요셉의 머뭇거림입니다. 요셉은 약혼자가 임신했다는 사실을 알고 고민에 빠졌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머뭇거리는 가운데 천사의 음성을 듣습니다. 머뭇거린 시간 때문에 가정을 지킬 수 있었고 구원 역사에서 한 역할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일이 진행되고 있는지 알지 못할 때 대담하고 확신 있는 행동보다는 어쩌면 머뭇거림이 더 지혜로울 수 있습니다. 머뭇거림은 내가 다 알지 못한다는 겸손인 동시에 자신의 도덕적 직관, 잘 모르지만 이건 아닌 것 같다는 느낌에 대한 신뢰일 수 있습니다. 머뭇거림은 겸손과 소신이 만나는 자리에서 발생합니다. 우리에게 머뭇거릴 양심만 있어도 좋겠다 싶습니다. 구원은 자기 확신보다는 자기 부인에, 무모한 직진보다는 어쩔 줄 몰라 하며 머뭇거리는 순간이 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불의한 세계를 살아가면서 오늘도 머뭇거리는 모든 분들에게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너무 쉽게 얘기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은 감춰 있어요. 그리고 그 감춰진 하나님의 뜻을 찾기 위해서 때로는 머뭇거림이 필요합니다. 앞으로 나아가려다가 아니지, 잠깐 더 기도해보자. 더 신중하게 하나님의 뜻을 찾고 구하고 고민하고 기도하는 영혼을 통해서 하나님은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기 확신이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야 라고 너무 쉽게 말하고, 그래서 그 말하는 사람들끼리 서로 싸워요. 그래서 제일 무서운 싸움이 교회 내에서의 싸움이에요. 제가 어제 선배 목사님 가정 결혼식이 있어서 제가 축하해 주러 잠깐 갔다가 동료 목사님들을 만났어요. 그래서 카페에서 잠깐 차를 마셨는데 네 명이 테이블에 앉았는데 두 명 교회는 평안하고 두 명 교회는 소송에 걸려 있어요. 교회 내부에 이쪽과 저쪽이 소송을 하는 거예요. 세상 법정에서. 이게 해결이 잘 안 돼요. 왜냐하면 여기도 하나님의 뜻이라 생각하고 여기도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싸우니까 이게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교회 내에서 해결이 안 되니까 세상 법정으로 나가는 거죠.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인지 몰라요. 가장 무서운 전쟁이 종교 전쟁이잖아요. 내가 믿는 신의 뜻이 이거다 하고 자살 폭탄 테러 불사합니다. 이게 무서운 거예요. 무모한 자기 확신이 아니라 겸손한 자기 부인. 내가 틀릴 수도 있고 내가 부족하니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을 한번 물어보자. 하나님, 하나님 뜻이 무엇입니까? 머뭇거리고 고민하고 기도하고 엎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약속의 열매를 맺기 위해 기억해야 할 세 번째 사실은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서 약속은 성취된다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은 성취됩니다. 고민만 하지 않고 순종하는 사람, 그 사람이 요셉이었습니다. 요셉은 고민하는 가운데 천사로부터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 말라. 여러분, 이 무서워 말라라는 단어 가운데 요셉의 심정이 좀 느껴지십니까? 지금 순종하면요, 아내를 데리고 이제 정식 부부로 살면 모든 사람들의 손가락질, 멸시천대, 그 오해와 스캔들의 그 소문 안고 가야 돼요. 마리아와 운명을 같이 해야 돼요. 쉽지 않은 일이에요. 가만히 끊고자 하였다, 이 정도도 굉장한 순종이죠. 그런데 하나님은요, 한 발자국 더 나가라고 부탁하십니다. 그래야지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다라고 말씀하셔요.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그래서 무서워 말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앞에 순종해야 할 일들이 있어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도전을 주시고 부탁하신 일, 이거 하면요, 포기해야 될 게 있어요. 너무 두려워요. 무서워요. 그때 무서워 말라고 말씀하셔요. 한 발자국 더 나아가달라고 말씀하셔요. 왜? 그래야지 하나님의 약속은 성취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십사 절 보십시오. 잠에서 깨어난 요셉은 분부대로 행합니다. 분부대로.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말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오죠. 이십오 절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령으로 잉태됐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그리고 낳음의 이름을 뭐라고요? 예수라 했습니다. 이십일 절에 말씀하신 그대로 그 이름을 예수라 했습니다. 그 어떤 의심도 없었고 그 어떤 이의제기도 없었습니다. 잠에서 깨어 일어나자마자 그대로 삶으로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고민하는 사람을 통해서 성취되고 그리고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서 성취됩니다. 하나님은 오늘날의 요셉을 찾고 계십니다. 이 약속을 어떻게 성취할 것인가? 지금도 요셉 같은 사람을 찾으셔요. 멀리 갈 것 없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그 삶을 사셨잖아요. 예수님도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고민하셨을 겁니다. 고민 고민하시다가 직접 내가 가야 되겠다. 그리고 하늘 보좌 버리고 이 땅에 낮고 천한 구유의 아기의 몸으로 태어나셨어요.
그리고 십자가 전날 밤 겟세마네 동산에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내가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고민하셨어요. 너무 두려웠기 때문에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하지만 고민에서 끝나지 않고 결국 십자가 지셨어요. 저와 여러분을 살리시기 위해서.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약속의 열매가 바로 저와 여러분 아닙니까? 우리 예수님이 먼저 가신 그 길 충분히 고민하고 그리고 결단하여 순종으로 살아내는, 그리하여 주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인생 되시기를 축원합니다.